네, 안녕하세요. 온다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긴 인터넷 주소를 짧게 한번 줄여보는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쉽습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가장 먼저 주소를 줄이고 싶은 인터넷 페이지 창으로 들어갑니다. 저는 제 유튜브 영상 중에 하나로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른쪽 위에 보면 이렇게 누군가에게 공유를 해주기에는 주소가 굉장히 복잡합니다. 그래서 이것을 짧게 한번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크롬의 새 창을 여시고 검색어에 bit.ly bitly를 검색해줍니다. 자, 그런 다음에 무료로 회원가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회원가입 버튼을 누른 다음에 당장 유료 계정까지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무료 버전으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구글로 계속하기를 선택해 줍니다. 현재 제 구글 이메일을 눌러주고요. 계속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간단하게 회원가입이 완료되고요. 여기에서 왼쪽에 Create New를 눌러줍니다. 그런 다음에 링크를 눌러줍니다. 위쪽 부분에 줄이고자 하는 주소를 복사해서 붙여 넣어줍니다. 그런 다음에 이 주소에 제목을 입력해야 되는데 선택사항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입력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이제 기본 주소는 bit.ly/ 한 다음에 제가 원하는 주소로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여기는 참 좋은 게 뭐냐면 이제 한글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뭔가 직관적인 주소를 만들기에 굉장히 편리합니다. 저는 그래서 여기에 현재 이 영상이 한글 문서에 서명을 넣는 영상입니다. 그래서 한글 문서 서명 이렇게 입력한 다음에 오른쪽 아래 Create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아까 복잡했던 주소가 이렇게 간단하게 줄여지게 됩니다. 이 주소가 잘 되는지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새로운 창을 열어서 bit.ly/ 한글 문서 서명으로 엔터를 쳐주면 제 유튜브 영상으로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